영등포구 약사회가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십 일 영등포 약사회관에서 약사회 회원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주변 사각지대에 있는 이웃들에 대한 많은 관심과 도움을 당부했습니다.
아, 지금 한파 속에 상당히 우리 주변에 어려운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 우리 여기 계신 약사님들께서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도 어, 한 번 더 살펴주셔서 올 겨울에는 함께 따뜻한 겨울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편 영등포구 약사회는 영등포 사랑나눔 푸드마켓에 기부금을 전달하고 있으며 저소득층 건강보험료와 노인요양보험료 지원을 정기적으로 진행해 지역 어려운 이웃과의 사랑 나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